안녕. 오늘은 메이크업이 좀 다 되어 있는 상태고 아이섀도우하고 우리가 속눈썹을 붙일 기회가 가끔은 있잖아. 근데 다 붙이면 너무 어색하고 예쁘지 않은데 이렇게 보면 왕관 속눈썹 요즘에 많이 붙이긴 하잖아. 조각조각 떨어져 있는 눈썹을. 근데 그 눈썹을 눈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고 눈, 눈이 작은 사람들은 눈, 어, 속눈썹을 다 붙이면 너무 답답해 보이거든. 그래서 그 부분은 속눈썹을 눈썹 끝에다가만 살짝 붙여서 눈 길이도 길어 보이게 하고 눈매도 또렷해, 또렷해 보이게 하는 그런 방법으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 아이섀도우는 속눈썹을 붙일 거니까 너무 진하게 하면 무대 화장 같은 느낌이어서 어, 이렇게 보면 뭐 요런 섀도우, 저번에도 보여줬던 요런 섀도우를 오늘은 그냥 누드 베이지 느낌으로 할게. 그래서 여기 보면 요런 정도 컬러 톤으로 이렇게 해서 눈 중앙부터 먼저 색을 얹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약간 핑크빛이 도는 베이지 톤이 있지. 얘를 전체적으로 믹싱을 해. 그래서 한번 눌러주고 이젠 앞꼬리부터, 그리고 나머지 여분에 있는 걸로 눈 끝에서 안쪽으로, 언더는 눈 밑은 눈 끝에서 안쪽으로, 붓을 뒤집어서 눈 끝에서 안쪽으로, 눈 끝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요 정도 느낌의 컬러가 보이거든? 그러면 걔를 조금 더 위로 올려줘. 그래서 자연스럽게 색을 만들어주고 요 정도 하게 되면 눈이 요렇게 어, 여기 톤하고 여기 톤하고 조금 색감이 틀리지? 요 정도 섀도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엔 뷰러로 눈썹을 조금 찝을 거야. 뷰러로 눈썹 찝는 방법은 저번에도 알려줬지만 눈 알을 밑으로 내려서 나는 화면, 아, 이걸 봐야 되니까 이렇게 찝어서 들어 올려. 하나, 둘, 셋. 그러면 눈썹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 있어. 이쪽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찝어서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절대 찝히지 않고 어, 이런, 어, 많이 좀 올라가거든? 음. 그런 다음에 마스카라로 한번 살짝 올려줘.
마스카라로 올려주고 양쪽 다. 마스카라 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면 다 사용하지 말고 앞쪽에 앞부분만 이용해서 하게 되면 어, 내 눈두덩이나 이런데 묻어나지 않아. 이렇게 발라줬으면 눈매가 조금 더 또렷해 보이지? 마스카라를 바르고 나면. 그 다음에 나이트하고 성냥, 아 나이트하고 이쑤시개 <laughs> 얘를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힘을 실어줘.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속눈썹이 조금 탄탄해져 있거든? 그 다음엔 이런 집게가 필요해. 그래야 이 아이를 뗄 때 잘 떨어지거든? 기본적으로 왕관 속눈썹, 인조 속눈썹 붙이는 속눈썹에는 어, 약간 끈끈이가 있어서 그냥 붙여도 되는데, 그러게 되면 활동하고 눈을 깜빡이고 그럴 때 안 떨어진다고 하지만 좀 떨어질 수가 있어. 그리고 지금 하나를 떼어 볼게. 이렇게 보면 요렇게 되어 있어. 요런, 어, 잘 안 보이지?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끝 방향이 어때? 이쪽은 좀 짧, 이쪽은 짧고 이쪽은 길잖아. 그러면 얘는 어디에다 붙여야 되겠어? 이쪽에 붙여야 되겠지. 이쪽 끝에다가. 그래야 자연스럽게 붙어지겠지. 어, 이거는 속눈썹 붙이는 풀이야. 근데 풀이 약간 갈색이거든? 요렇게. 근데 얘가 표시도 잘 안 나고 예뻐. 예쁘게 잘 붙어져. 얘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렇게 눈 보면 속눈썹이 보이지? 그러면 내 눈 길이에 붙이는 게 아니라 어, 속눈썹 한 두 가닥 정도를 눈 끝으로 바깥쪽으로 더 붙여주는 거야. 그래야 눈썹이 길어 보이니까, 아, 눈이 길어 보이니까.
자, 이렇게 됐어. 아까보다 여기도 보면 눈이 훨씬 이쪽이 더 길어 보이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여도 돼. 그 다음에 반대편도 해야 되겠지? 반대편은 마찬가지로 눈썹을 붙이는데 얘도 이렇게 떼어가지고 속눈썹을 떼어서 살짝 묻혀줘. 그리고 눈 길이가 길어지게 해야 되니까 속눈썹이 두 가닥 정도는 바깥쪽으로 향하게 이렇게 붙여주면 돼. 어, 그러면 저, 내 눈썹 같고 눈은 더 길어 보이고 또렷해 보이지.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해줄 거야. 아이라인은 저번에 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눈을 살짝 들어서 안에를 채우는 거야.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속눈썹을 위로 붙였잖아. 약간 길게. 그러면 그 안에 비어있는 공간이 하얗게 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거기도 꼼꼼하게 좀 더 메꿔줘. 그러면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좀 더 메워주는 거지. 그 다음 해야 되는 부분은 어, 아이, 속눈썹이 밑에, 밑에 붙어 있고 아이라인은 밑에 지금 그려져 있잖아. 안에 점막만 채웠으니까. 그래서 속눈썹 붙어있는 그 부분 끝에다가 아이라인 꼬리를 살짝 빼줘. 그래서 삼각형 느낌으로 안에를 살짝 채워주는 거지. 그러면 요렇게 돼. 눈이 엄청 길어 보이지. 어, 아이라인 끝을 그릴 때 어, 이렇게 약간 요렇게 끝에 보면 삼각형 느낌으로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 얘도 마찬가지로 위에를 채워주는 거지.
음, 이렇게 하면 눈이 엄청 커 보이지. 근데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게 있어. 어, 그냥 하지, 그냥 여기에서 마무리가 돼도 괜찮은데 색감을 조금 더 얹을 거야. 그래서 눈이 조금 더 크고 시원해 보이게. 그러려면 여기 보면 우리가 아까 썼던 화장품, 아, 그 베이스로 눈 메이크업을 했던 거 보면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썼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보면 요 아이가 있어. 얘는 색감이 어떠냐면 요렇게 진한, 어, 요런 느낌이야. 요 아이를 붓에 살짝 섞어서 묻혀서 털어줘. 털어주고 마찬가지로 끝에서 안쪽으로 가게 섀도우를 살짝 할 거야. 요 정도만 얹어주는 거야. 이쪽도 마찬가지로 끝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눈이 훨씬 더 시원해 보이고 예뻐 보이겠지. 그 다음에 언더를 해도 되는데 언더 하고 싶은 분은 하고 안 하고 싶은 분은 안 하는데 나는 전에처럼 언더를 할 거야. 그러면, 어, 아래 속눈썹은 너무나 많이 바르면 안 예쁘니까 한 눈 중앙 정도만 눈썹이 있는 사람들은 해주면 훨씬 더 예쁘겠지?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속눈, 마스카라는 항상 세워서 바르는 게 좋아. 그래야 묻어나지 않아. 왜 사람들이 눈두덩이에 살이 많은 사람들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마스카라 면을 다 쓰게 되면 하-, 거의 묻어나거든? 근데 세워서 쓰게 되면 그럴 확률이 거의 없어. 이렇게 하고, 음, 오늘날 조금 진하게 눈을 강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마스카라를 한 번 더 올리는 거야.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게 되면 과하지 않게, 근데 눈은 엄청 또렷하게 이렇게 메이크업이 돼. 어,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러면 어, 눈 화장에 조금 더 자신감도 붙고 눈 사이즈가 아까보다는 훨씬 더 커 보이잖아. 그래서 평상시보다는 조금 중요한 모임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옷을 좀 오늘 화려하게 입었다. 그럴 때 너무 수수한 느낌보다 눈 정도는 포인트를 주게 되면 훨씬 또렷해 보이고, 아니면 사진 촬영을 한다거나 이럴 때 어, 데일리인데 조금 예뻐 보이게 하고 싶은 날 응용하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왕관 속눈썹을 뭐 다 붙여도 좋지만 다 붙이면 잘못하면 눈이 뻥해 보이고 나이가 조금씩 먹어지면 이 눈꺼풀이 힘이 없어서 처지게 되고 그러는데, 거기에 속눈썹을 붙였을 때 조금 더 인위적인 느낌이 나니까 끝에다가 양쪽에 하나씩만 붙여놓으면 훨씬 더 예쁘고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일 것 같아. 오늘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